중국은 30일 4시 27분 선저우 19호 유인 우주선을 발사했으며 비행 탑승팀은 우주비행사 차이시저, 숭링둥, 왕하오저 3명으로 구성됐다. 선저우 18호 우주비행사팀은 선저우 19호 우주비행사 팀과 궤도 교대 작업 완료 후 11월 4일 둥펑 착륙장으로 귀환할 예정이다. 중국 유인 우주공정판공실 소식에 따르면 중국의 제4차 예비 우주비행사 훈련을 시작했으며 앞으로 유인 달 착륙 임무를 맡을 예정이다. 제9회 동계 아시안게임이 2025년 2월 7일부터 14일까지 하얼빈에서 개최된다. 현재까지 34개 국가와 지역에서 1,500명 이상의 운동선수가 신청했다. 중국 과학자들이 칭짱고원 푸러강르 빙원에서 324m 길이의 빙하 코어를 채취했다. 이는 전 세계 가장 긴 중저위도 빙하 코어이다.